가 진짜라는데? 오, 뭐야?
뭐야 이거? 왜 안 긁혀? 아니,
당했지?
안 보여. 캡처보드도 세팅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맛보기예요.
예.
사실 오늘 막 제대로 막 리듬게임 방송을 한다 이건 아니고, 네, 해금이 몇 개 없어가지고 돼 있는 게
해금이 돼 있는 게 많이 없고. 자, 저희가
<laughs> 해야지.
사그래. 참고로 판정 범위는 디맥의 3분의 2 정도예요. 맞나? 2분의 1인가?
몇인데 이거? 25?
25.
그냥 바닐라 해도 돼.
반 정도 되네.
응.
하드 판정보단 조금 후해요. 오. 아, 체면 치레했다, 진짜.
체면치를 했다 진짜.
<laughs>
네, 이제 저는 전 동네 고수 정도? 자, 이거는 95만 해도 잘하는 거예요 진짜.
리얼, 리얼.
네, 맞아요. 오랜만에 가고요. 기다려봐요. 이거 어차피 짧게 할 거야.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와, 이거 몇 년 만에 하는 거야 나 나인.
아, 내가 바꾸면 되지. 좀 줄여주고. 잘하네. 속도 볼 줄 아네.
당시 나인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다 어려워했어.
어려웠어, 저거. 진짜 어려웠어.
아, 진짜 리플레뿐만이 아니었지.
근데 난 나 나인 나왔을 때 군인이어서 잘 모르긴 하는데. <laughs>
아, 맞다.
근데 나중에 나인, 그니까, 나중에 엄청 파가지고 주력곡 되긴 했어.
근데 사볼은 쉬운 편이죠. 사실 9이 들어간 게임 중에서 사볼은 쉬운 편이지.
맞아요. 사보는 쉬운 편이었어요.
가장 쉬운 편에 속할 거예요, 아마. 나인들만 줄 세워보면. 리플렉이 거의 상위권이었고, 얘는 시리즈 보스급까지 난이도였으니까 거의.
도라 9 어려웠을 텐데 8.4 때잖아요.
그치? 도라 비타도, 아니, 그, 9 비타도 좀 터졌어. 인성 터졌어.
개 어려운데?
<laughs>
트랙은 진짜 말도 못할 정도였고 특히 더블이 진짜
트랙, 근데 싱글은 지금도 S 수문장 아니야?
싱글은
그 S 거의 조락돌이잖아.
도락도리고.
리플렉 여기가 되게 어려운 게 노트가 안 보이는 것도 안 보이는 건데 손배치가 안 나와요. 지력으로 찜룰 할 수 있는 그런 곳도 아니고. 어렵다잉.
아, 존나 어렵다.
인식 자체가 난이도인 게임이라서.
존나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는데?
<laughs> 자, 다음 게임 갈까요?
바로 다음 게임?
다음 게임 갑시다.
바로 다음 게임, 오케이. 자, 바로 다음 게임. 디모는 무려 이 다운로드 할 수 없대요. <laughs> 비스크랙이요? 해금 안 돼 있어요, 이거.
거의 디폴트 상태라 보시면 돼요. 아이패드 한번 밀면서 다 날라가가지고.
<coughs> 그래도 네코다. 악플러지만 네코다. 가자. 바로 그냥 15렙으로다가 그냥.
아, 뭐야, 후진 럼블? 이게 지금 약간 싱크가 잘 맞는 편이 아니라서. 아하. 이게 그루브 코스터 오리지널이죠?
오호!
오, 뭐야.
틀렸어, 씨.
<laughs> 당했다. 야. 여기서부터가 진짜라는데? 오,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아, 그냥 툭 긁으면 되는 거구나.
맞아요. 작곡가 같을 거예요. 하신던 분이었으니까. 갱마이스터. 아, 근데 여기 빗나가기 딱 좋긴 하겠다.
존나 어려운데?
어. 아우.
아.
역시 냉혹한 사이터스 점수의 세계.
아니, 오미스인데 8만 점이 날아가 버려.
뒷자리구나. <laughs> 진짜 아마 현존 게임 중에서 가장 콤보 보너스 빡세게,
맞아요. 진짜 좀, 진짜 제가 생각해도 좀 그래요. 데스게임 진짜 많이 했어요, 저.
이거 약간 게임 좀 하던 사람들이 사이터스,
아, 제가 TP100 하려고 이거를 진짜 몇 판을 했는지 느려, 그리고.
맞아. <laughs>
<laughs> 아, 개빡치네, 시작부터.
저런. 첫. 이게 게임 짬이 좀 있는 사람들이 사이터스 2를 받아가지고 TP작을 막 하다가 홀도 앞에서부터 TP작을 하잖아요, 로고. 그럼 여기서 이제 딱 막혀가지고 한 막 3시간, 4시간씩 한다고. 저도 여기서 막혀가지고 게임 접었어요. <laughs> 폰은 TP작이 불가능하고.
어!
<laughs> 이게 곡이랑 박자가 맞긴 하거든요? 맞는데
와, 박자, 씨.
그 섞어놓은 방식이 진짜 악의가 넘쳐. 곡에, 패턴에. 존내 치기 힘들게 만들어놨어. 곡이 원래 이래서 패턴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여기 존내 <laughs> 여기 처음 보면 진짜 뇌절 시계 온다고 여기. <laughs> 트라우마야 트라우마. 아 이거 폰으로 하면은 진짜 저세상인가 보네. 이게 좁아가지고 쪼물쪼물해서.
뭔 박자, 이게!
그러네. 폰은 훨씬 어렵겠다.
아, 여기도 어려워.
<laughs> 아, 이게 기록 날아가기 전에 밀마까지 했는데 게임 도저히 못하겠다.
왜? 왜 안 긁혀?
오사알?
진짜 개빡세다, 진짜.
싹 다 필링이 좀 빡빡하긴 한 것 같아.
활동으로.
아, 내가 진짜 15레벨 쳐도 굿이 거의 안 나는데, 이 노래는 몇 개나 났어. 어? 자, 오살.
영영
오사알.
꺼져, 꺼져, 다. 내가 죽은 거 아니고 제가 죽었어.
오프라인.
기록은 있는데, 막? 느낌 좋아. 이래서 패드로 게임을 하는 거구나. 제가 폰으로 하다가, 야!
왜?
탈선하는데, 자꾸? <laughs> 근데 내 손가락을 눌렀는데 탈선하는데, 자꾸?
근데 원래 아르케아가 그런 게임 아닌가? <laughs> 나도 이거 노래 좋았던 기억나. 초반 들으니까 무슨 노래인지 알겠다. 형님 아이패드 프로 하나 사세요. 조만간. 생각보다 반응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다들 되게 이 시간인데 신나가지고 채팅하고 있는데.
가독성 개 쓰레기 게임이지.
<laughs>
외우세요, 그냥.
라노타요? 라노타는 제가 안 해봐가지고 패드에 안 들어있어요.
아니!
<laughs> 이런 게임 특 이상한 변속 있음. 당했죠?
노래 빨라지냐, 이거?
탈선했죠?
레이트가 너무 많이 뜬다.
아, 에어노트 가독성 저거 근데 밑에 그림자 보시면 돼요.
개소리죠? 안 보이죠?
아, 진짜. 그림자 보고 치면 되나?
안 돼.
그림자를 일반 노트 타이밍이라 생각하고 치면은 딱 맞아요.
그래요?
그렇게 설계돼 있던데?
그러면 일반 노트 위치에 친단 말이야. 그래서 안 돼.
아, 그거는 맞아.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어때요? 게임 이렇게 만약에 나중에 방송을 해서 아케이드 게임을 한다 이러면은 무난한 것 같아요?
오늘은 약간 베타 테스트 같은 느낌.
오늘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네, 모바일 게임 괜찮아요?
그냥 그런,
소리가 좀 어때요? 레이트 3개 나오는 거 보고 진짜 어? 그 소리 뭐 싱크 밀리거나 그런 건 없나요?
소리 괜찮다고 하시네요.
그래요? 방금 너 그 에어노트 그림자 보고 칠했잖아. 에어노트 나오길래 그림자 오길래 쳤는데 일반 노트도 같이 있었어. <laughs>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지.
아, 그래요? 보는 입장에서 싱크 맞아요? 그럼 나쁘지 않네요. 싱크 지금 안 맞춰놔가지고 네, 레이트 좀 많이 뜨는데 이거는 맞추면 되니까 노래보다 좀 빠르게 치면 되지 내가.
이게 아마 캡처보드의 문제도 있을 건데 지금 아이패드 5세대 자체가 약간 좀 저스펙이다 보니까.
아니 그냥 판정선이랑 안 맞아 지금 싱크가. 이게 아니네. 그러니까 판정선에 맞춰 치는데 레이트가 뜨니까.
아, 그치. 근데 아르케아는 진짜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 되게 터치고 패드라서 가능한, 그러니까 터치라서 가능한 그게 되게 많아가지고 기믹 같은 게. 혹시 그냥 레인 4개짜리 건반 게임 만들었으면은 크게 메리트가 없었을 건데 특수 시스템 같은 거 잘 만든 것 같아.
아, 팔손 너무 많이 하는데?
근데 이게 반응 속도가 좀 느려, 패드 자체가 애초에.
왜?
이게 그거잖아. 보급형 모델이잖아.
그래?
아이패드 5세대가. 그래서 프로 사는 게 낫지, 게임하려면. 저는 게임 목적으로 산 게 아니었어가지고 패드를.
안 보여.
<laughs>
프로 얼만데 요새?
몰라, 9.7인치 같은 거 한 80만원 안 하겠나?
비싸.
비싸지. 당근마켓 켜. <laughs> 당근마켓 켜가지고 아이패드 파는 사람 있나 봐.
왜 거기서 사면은 아이패드가 아니라 아이브릭 온다고.
<laughs> 아이 브릭 이제.
겔탭으로 하면요? 겔탭도 나쁘지 않을 텐데 <laughs> 저희가 지금 캡처보드 설정이 라이트닝 케이블을 쓰는 모델만 지금 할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케이블을 따로 또 사야 돼요. 아마 사면 되는 문제긴 한데. 캡처보드요? 그냥 HDMI to Lightning 그거 케이블 써가지고 그냥 캡처보드에 넣은 거예요. 다른 설정 안 하고.
아, 존나 못한다 진짜.
<laughs>
지금 간단하게 그냥 한두 판씩 하면서.
프로 11인치 제일 싼 게 103만원.
100만 원이요? 내가 이거 하려고 100만 원을 쓰긴 좀 그렇지 않을까? 야, O, R, R.
너무 커.
OR. 오늘 3.95부 정도 됐어요. 지금 Tone Sphere. 갖고.
이거 10 인정.
이거 약간 Tone Sphere 발매 초기 때 진짜 이거 약간 그거였잖아.
이거는 10 인정. 어?
막 곡마다 원 커지는 속도 BPM 비례 아니에요 아마?
이거지. 내가 했던 게임 이거야.
<laughs> 틀스피어. 맞아. 그래가지고 여기 챕터 말고 이거 다음 챕터에 있는 그 아스트로 모식인가? 그거 개빠르잖아.
아, 박자 뭐냐고 이거!
그냥. <laughs>
뭐 예전에 하던 게임이랑 좀 달라가지고 못했었거든? 근데 그래도 못할 것 같긴 해. 어려워 이거.
컴플리트가 패턴이 개더럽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첫 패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쳤던 것 같아.
뭐 소리가 이상한데 지금?
이거 컴플리트는 암기곡 맞아요, 제 생각에. 이런 거 어떻게 봐, 이거를. <laughs> 사람 육안으로.
싱크도 진짜 이상해 너 게임이.
근데 싱크는 아마 내가 싱크 조절을 이렇게 해놔서 그런 걸 거야.
<laughs> 리얼. 똥 패턴. <laughs>
안 보여.
안 보이는 거 맞아, 이거.
긁는 것도 판정이 있어요.
맞아, 맞아. 이 게임은 보고 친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 게임 통암기 게임이에요, 진짜로. 맞으면서 배우는 리듬 게임. 그래도 깼다. 별 2개. <laughs> 진짜 난장판이다, 패턴. 와.
마지막 이거 뭐래. 마지막 이 화면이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노트를 정확한 위치에서 누르면 노트가 내려와가지고 틀려요. 제가 많이 당했어, 이거를.
리얼, 리얼.
네, 좀 많이 당했어요, 이거.
아.
네, 어쨌든 이런 게임이에요. 자, 오토날.
오, 오토날.
더 없냐?
느낌 클래식 있네.
자, 피아니스타. 이거 디모, 짬모. 짬모.
짬모. 아.
자, <laughs> OPR.
오페야. 오늘 패드 알 샀다.
OPR, 자, 오늘 패드는 이런 식으로. <laughs> 오짜발이네, 씨. 네.